네, 안녕하세요. 청년농부 한태웅 인사드립니다. 금주는 조금 무거운 이야기가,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소값이 전국적으로 작년부터 지금 파동이 일어나가지고 불과 10년 전에 악몽이 지금 다시금 떠오른다는 어른들의 말씀이 있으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 어려운 우리 축산농가에서 조금이라도 비용 절감을 위해서 무엇을 할수 있는지 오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소 사료를 직접 가서 구매를 하고 실어오는 겁니다. 그 운송료만 아껴도 1년에 몇 십만 원에서 대농과 같은 경우는 몇 백만 원까지 아끼신다고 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소농가지만 은몇 십만 원이라도 아끼기 위해 오늘 차를 끌고 가서 사료를 싣고 와서 직접 이제 소 사료를 쌓고 소가 파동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제 차로 한 10분에서 15분 걸리니까요. 함께 가시죠 대농이. 네, 지금 가는 곳이 안성 축협, 이제 TMR 사료 공장입니다. 이제 보통 이제 사료도, 소의 사료도 이제 업체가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만 저 같은 경우는 안성시에서 이제 운영하시는 이제 사료 공장을, 사료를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농가들 중에서도 소가 번식 농가, 비읍 농가, 그리고 일관 사용 농가로 나뉘어집니다. 이제 번식 농가 같은 경우는 송아지를 이제 출산을 해서 송아지만 이제 출하하는 농가이고 비육 농가는 송아지를 시장에서 사와서 그 송아지를 이제 키워서 불과 한 30개월 내에 출하를 하는 농가를 비육 농가라고 하고요. 그리고 일관 사용 농가라는 것은 송아지를 직접 집에서 키워서 비육까지 그 송아지를 하는 것을 일관 사용 농가라고 합니다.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할아버지께 축사 승계를 받기 전까지는 번식농가였습니다. 근데 할아버지께서 이제 저에게 승계를 해주시고 나서 축사를 제가 비용 농가로 점점 바꿔가고 있어요. 그 이유는 현재 학교 다니면서 또 이만여 평의 농사를 지으면서 번식을 하려니까는 송아지의 이제 관리도 어려울 뿐더러 어미소들의 발정 주기 체크를 하는 게 되게 어렵더라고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손은 한번 이제 발정을 놓쳐서 공태를 치면은 농가에 큰 어려움이 오죠. 그렇기 때문에 관리가 안 되고 또 발정 주기 체크를 못하기 때문에 비용 농가로 바꿔가고 있습니다. 도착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도착하기 전에 차량 이제 소독을 하고 들어갈 거고요. 사력 공장은 워낙에 또 이제 소독 방역이 이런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피디님께서는 이제 차에서 차에서 이제 사료 실은 모습을 담아 주실겁니다 이제 얼마 안 왔습니다 그래서 사료를 가지러 가기 전에 여기 사무실에서 점표를 받아 가야 되거든요 사료 수량과 사료의 또 이름이 다 각각 틀리기 때문에 점표를 받아 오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822,400원 정제 지금 금액이 나왔는데요. 이게 저희 소들 이제 한달 먹는 금액은 아니고요. 25마리 기준에서 한 달에 한 350만원 내외에 이제 사료값이 들어가고요. 그 외에 볏집값과 이제 경영비를 하면은 한 달에 현재 지금 한 400여만원이 축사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조금 적게 실어가는 겁니다. 보통은 한 번에 한 배가 한3 0포에서4 0포 정도를 싣고 가는데요. 이제 한 4만원 내외에 운송리가 절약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거를 한번 나갈 때 4만원이지. 이제 1년으로 계산하면은 40만원에서 한 50만원 정도가 절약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가까우면은 가까우면은 이렇게 실어가는 게 낫다고들 하세요. 네, 이제 80% 정도의 사료를 다 실었습니다. 거리가 꽤 있기 때문에 바로 단단히 고정을 하고 이동을 합니다. 이제, 어린 송아지부터 육성 후 비육 전기, 비육 후기, 네 단계에서 다섯 단계 정도의 사료가 있어요. 근데 저 아래 우사하고 위에 우사 소들에 먹는 사료 프로그램이 틀려서 일단은 위에 육, 이제 비육 전기를 내려놓고 밑에 우사에 어린 송아지를 또 내리러 가려고 합니다. 예, 이 배달은 이제 겨울철 농원기 때만 제가 이렇게 사료를 실어오고 있고요. 겨울이 지나고 이제 여름 한참 농번기 때는 이제는 이제 피카에 부탁을 드려서 운송료를 그때는 드리고 이렇게 운송을 가져오고 있어요. 그 이유는 농번기 때는 논밭 관리하면서 하게 되니까는 이거 실어오는 시간도 그때는 이제 꽤. 부실을 못했었습니다. 근데 금년부터는 지금 소값이 너무 안좋아서 아마 계속 실어 날라서 비용을 최대한 줄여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한파레트다 땄고요. 나머지 또한파레트 가서 따면 끝납니다. 자, 그러 이제 저 밑에 우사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잠깐 말씀드리다 말았는데요 소값이 굉장히 폭락을 했어요 불과 작년 상반기까지만 해도 황송하지한 마리에 보통 400에서 500만 원 정도가 갔어요 근데 요번에 소값 파동이 오면서 농민들이 농가에서 파는 고기 값은 물론이고 송아지 값도 그렇고 지금 뚝 떨어졌거든요 송아지 같은 경우는 400에서 500만 원 해던 애들이 현재 뭐 200만 원대에서 300만 원대로 굉장히 많이 떨어졌어요. 그리고 농가에서 출하하는 소 이제 고기 가격 같은 경우는 소뿌이 보통 2만 원대에서 2만 원이 넘었었거든요. 근데 요즘 같은 경우는 진짜 정말 잘 나와야 2만 원대가 나오고요. 평균 만원 중반에서 고기 조금 사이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우리 한우농가가 큰 지금 걱정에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또한 가지 걱정되는 게 마트에서 팔고 있는 고기 값은 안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뉴스에서 이제 파동났다는 소식들은 계속 나가는데 정작 고기를 사 드시는 소비자분들은 마트에서 고기값지 그대로자 농민분들을 의심하는 거예요 요새 같이 불경기에 다 힘든데 왜 농민들만 힘든 소리 하냐 이렇게 실제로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지금 이 문제가 많은 분들께 좀 알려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우리 농가 우리 농업인분들이 오해를 받지 않을 것 같습니다 우리 농업인 분들께서 하루빨리 웃으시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이게 앞으로 장기적으로 갈것 같다고들 하시더라고요 어른들이 그래서 이 문제가 얼른 해결이 돼서 한우농가든 우리 농촌이든 웃음꽃이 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오늘 석과 파동에 대한 이야기와 한우들의 사료를 실어오는 모습을 보여드렸는데요. 겨울인 농한기에는 이렇게 제가 손수 실어서 소들에게 사료를 주고 있습니다. 이제 소들의 이제 사료 운송비도 아끼고 지금같이 힘들 때는 최대한 아껴야 하는 게 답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제 2월달입니다. 이제 얼마 있으면 또 3월이 돼서 농봉기가 올 텐데요. 면년 농사 준비도 열심히 하고 금년에도 농사가 좀 논농사가 더욱 더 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청년농부 한태영이었습니다 저는 잠시 후 농촌 퀴즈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태웅이네 농촌 퀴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지금 제가 감기몸살이 와 가지고 목소리가 갔습니다 목감기까지 와 가지고 지금 목소리가 많이 안 나오는데요 대농 여러분 감기 조심하십시오. 정말이지 이게 몸살이라는 게 말이 쉽지 정말 힘이 드는 거 같습니다. 네. 그래도 우리 대농 여러분들께 농촌 키즈 시간에 또 말씀을 드려야죠. 지난주 이제 태웅이네 농촌 키즈 문제는 이제 옛날에 화장품을 모로 말씀드렸을까요? 옛날 어르신들께서는 화장품을 바로 두고두고두고 네, 바로 동동구루무 한 통만 사면 온 동네가 곱던 어머니 지난주 태영이네농촌기즈 문제의 정답은 바로 동동구름무였습니다이동동구름무에 정답을 맞춰주시는 분은 바로 두구두구두구 두구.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바로 김백균님이십니다 김백균님이십니다 김백균님께서는 태영미를 받으실 주소와 존함 그리고 전화번호 닉네임을 함께 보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010 6572 9636으로 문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새로운 태영인의 농촌 퀴즈 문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옛날부터 내려오는 어르신들의 재미난 이야기인데요. 겨울잠을 자던 양달의 이 동물과 응달의 이 동물들이 있었습니다. 응달에서 그러니까 겨울잠을 자고 있던 동물들은 양달을 보고 이제 눈이 다 녹은 줄 알고. 그 앞산을 보고 나왔다가 얼어 죽었다는 그런 말이 있고요. 양달에 살던 동물 이 동물은 응달을 보고 눈이 안 녹았기에 겨울잠을 더 자고 얼어 죽지 않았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이야기의 동물은 무엇일까요? 네 정답을 맞춰주신 분은 태영미5 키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릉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처럼 감기 몸살 걸리지 마시고 건강 열심히 저기 행복하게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청년농부 한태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